기념해서 셀피를 찍어줍니다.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Hello. 끝. 어, 추워. 끝. 끝. Hello. 뭐 먹어요? 그러게요. 오늘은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 네, 여러분들 싱가포르 공연이 끝났습니다. 이 회차 공연 정말 잘 끝났고요. You're so amazing. 아, 오늘 진짜 분위기 너무 좋았고요. 진짜 싱가포르 너무너무 뜨거웠습니다. 네, 진짜 최고였어요. 조금 깜짝 놀랐습니다. 네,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너무 즐겁게 잘 즐겨주셔가지고. 안 힘들었어요? 사실 첫날에 힘을 너무 쓴 거예요. 근데 오늘 딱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너무 아픈 거야. <laughs> 어, 몸이 막 여기랑 막 근육통이 장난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 좀 큰일 났는데 싶었는데 그래도 제가 누구입니까, 여러분들. 무대 올라가면은 딱 프로답게, 예? 감기가 걸려도 뭘 해도 여러분들 무대 올라가면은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 사람처럼, 음, 늘 해왔던 제이홉처럼. How was it, Singapore? 싱가포르 발음이 싱가포르 이렇게 해야 되나? 싱가포르, 싱가포르, 싱가포르. Coming France. Oh, I want it. Paris. 공항 패션이 멋졌어요. Thank you.
<clears throat> 오늘 뭔가 다 전반적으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진짜. 네. 아니 그리고 좀 그 뭐랄까 오늘 딱 New Run 마지막 곡 부르고 댄서분들 소개를 하는데 앞에 계신 팬분, 팬분께서 너무 너무 약간 서글프게 우시더라고요. 가슴이 찡했습니다. I will be back, Singapore. Don't cry. Don't be sad. We mo- we want more Hobi. See you in Bangkok. 자, 다음 행선지는 자카르타. Indonesia, you're ready. Indonesia Army, make some noise. Ooh. See you in Jakarta, baby. 오늘 약간 homeware. No. 휘. 우프 우프 우프. 하... 싱가포르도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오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로 되게 <clears throat> 뭔가 뭔가 되게 설렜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자마자 바로 카야토스트 먹었잖아요. <laughs> 맛있더라. 오자마자 crab, chili crab, chili crab 먹었고요. 시, 시리얼 새우, 이, 시리얼 새우 먹었고, 그 다음에 뭐 무슨 꽃빵 같은 거 있어요. 그 빵 먹었고, 그다음에 새우볶음밥. 와 진짜 맛있어. 그 호커센터인가?
Hawker, hawker center? 그 리뷰 찾아가지고 어디 집이 제일 맛있나 해가지고 딱 그, 그 리뷰대로 딱 먹었습니다. Hobi, Hobi. Was it tasty? Really? Truly? I want diamond necklace, oppa. But it's not diamond. Silver. You want it? Oh. Hobi, it's my birthday. Happy birthday! Come to Italy. Oh, Italy. Italian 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이태리 한번 가보고 싶어요. 진짜 이태리를 한 번도 안 가봤네. What is that? I like my boy. Your eyes, in your eyes, <laughs> burning inside you. 오늘 공연하다 다쳤어. 아프스. 아프. 오늘도 send-off 가기 전에 이렇게 좀 라이브를 해봅니다. 시월 이후로 머리카락이 정말 멋지게 자랐어요. 그렇죠, 머리가 많이 길었죠. 그니까 시월은 진짜 짧았는데, 그쵸? In your eye. Looks good. 배고프다. 반창고, 오늘 반창고 이모티콘 해주네.
근데 오늘 약간 다크서클이 조금 있네. 아, 내일은 또 일찍 비행기니까 가자마자 짐도 싸고 해야죠. 돌아가면 또 정신없이 한국 일정하고 정신이 없네요. 예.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해야 될 게 한가득이네, 한가득이네. 준비 완료? Yeah. 에이에스엠알. Come to Sydney. Wow, Sydney. 진짜 다 가고 싶죠, 여러분들. Te amo, te amo. 티엠알, 티엠아이 for today. 아까 공연장에서도 이야기했는데 전 아침에 카야 토스타를 한 번 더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 아니 그 간장에, 아, 여러분들 아셨어요? 그 이 반숙란에 간장을 살짝 부어요. 그리고 소이, 소이소스, 소이스를 살짝 붓고 거기다가 후추, 후추를 툭툭툭 뿌려. 그리고 그걸 섞어. 그리고 그 카야 토스트를 거기다 찍어 먹는 거예요. 제가 또 단짠 단짠 좋아하잖아요, 여러분들. Salty, sweetie, salty, sweetie. 단짠 단짠이 영어로 뭐예요?
배고파, 배고파. Are you eat? Not yet. <clears throat> I'm hungry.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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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무 졸려. 어. 그래서 오늘은 사실 저녁 메뉴는 뭐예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가려고. 뭔가 이 오늘은 그래, 그래도 바르게 바로 어 바르게 <laughs> 말도 안 나와. 바로 라이브를 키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Thailand can't wait to see you. 태국 가자마자 바로 똠양꿍 먹는다. 호로록. 고수 좋아, 고수 좋아. 여러분들 고수 드세요? 진짜 좋아하거든. 이게 체질이 바뀌면서 더 좋아진 것 같아. My universe, 우, 우. 어, 벌써 졸려. 어. 너무 졸린데요, 여러분들? I made kimchi and fried chicken. Come to my house. <laughs> Kimchi and fried chicken. 와우. 엄청난 조합인데? 왜 눈이 빨개졌어? 그래, 요즘 제가 공연에 여러분들 땀을 너무 많이 흘리는 거예요, 진짜. 아, 진짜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그 이, 이 메이크업 된 거랑 이게 다 눈으로 들어가요. 그 중간에 눈을 못 뜨겠어요, 눈을. 그래서 제가 막 뭐 공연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눈을 계속 막 이렇게 닦거든요. 땀이 너무 많이 나요. 땀을 진짜 오늘 이 뭐냐 어쨌건 제가 그 세 번째 착 때 그 약간 러닝을 입잖아요.
어, 나시 같은 거를 그거 입고 딱 환복 하잖아요. 끝날 때쯤 이제 호버드 끝나고 이제 앵콜 준비하려고 환복하면 진짜 진짜 축축하다니까. 짜면은 정말 나올 것 같아, 땀. 그 정도로 땀을 많이 흘려요. 아, 아. 잠깐만, 어, 씨, 큰일 났다. 이러면 안 되구나. 아, 나 send-off 남았구나. 형, 서울 콘서트 언제예요? 여튼 여러분들 싱가포르 정말 잘 마쳤고요. 저는 이제 send-off 하고 재밌게 send-off를 한 후 호텔로 갈 거예요. 즐겨주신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Love you, ARMY. Hobi, it's been two months since you started the tour. You're doing great. Time flies. 벌써 두 달이 돼버렸어. 와, 믿겨지십니까? 이제 남은 건 자카르타, 방콕, 마카오, 타이페이, 오사카. 끝. 오늘, 오늘 미스터 하 미팅 안 해도 돼요?
지금 기다리다가 갔어요.
아, 그래요? Sorry 안 해. I saw you in Brooklyn. Best day of my life. Thank you for coming.
여러분들 진짜 사랑합니다. 이 하트를 같이 만들어주세요. 오늘 싱가포르 잘 끝냈다라는 거를 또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라이브로 왔고요, 여러분들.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자카르타에서 뵐게요. Purple heart, love you, love you, purple heart. Your English, your English is so cute, you know? Thank you, Army. Bye. <laughs> Rest well. Good night.